안녕하십니까, 박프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와, 지금 이거 대한민국 날씨가 미쳤습니다. 아, 여기 뜨겁습니다, 뜨거워. 근데 여기 어딥니까? 돈 되는 거.
여기 잘 아시는 데 아니에요. 여기 강남역이고 제다 성형외과 있지 않습니까? 예? 많이 오시잖아요. 뒤쪽에 신사역 있고.
아니, 여기가 사실 임대 수익이 참 제일 많이 나오는 건물들 밀집되어 있는 포진 아닙니까?
예.
그게 메카인데 돈 되는 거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야생으로 사냥감 한번 물라고 왔는데 덥긴 덥다.
뭐, 예.
우리 대표님이 물건 작업 하나 해놓은 게 있다 그래가지고 과연 이게 우리 경매 프로들이 보는 관점에서는 이 급매가 어떤 이익이 있을까?
예.
핸드폰을 열고 오늘의 경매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전국 경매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고요. 영상 보시고 하단에 댓글 다시면 추첨을 통해 십사만 원 상당 태인경매 이 개월권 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매 이하성 대표입니다. 오늘 특급 게스트 박프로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기가 막힌 물건 한번 내가 잡아놔가지고 좀 감정 좀 해달라고, 예? 전문가분 모셨어요.
예, 이 동네 지역 얘기해 주셨을 때 사실 저는 좀 반신반의했어요.
예. 예.
여기 평당가도 너무 높고, 그 다음에 제가 저기 길 건너편
뭐, 길 건너편이 어딘데? 아, 여기 논현 사거리?
저기 대각선으로 넘어가는 순간 강남, 여기로 오는 순간 서초예요.
예. 예. 그죠.
근데 제가 저쪽에 뭐 하나 가지고 있었잖아요.
서초하고 강남의 경계선. 아, 그렇지. 논현 사거리하고 신사역 라인은 대한민국의 일 등 성형외과, 피부과, 안면 거상, 뭐 이제 뭐 중국에서 오시는 분들 캐리어 끌고 뿐만 아니라 글로벌한 분들이 많이 오셔. 내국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렇죠.
요 근처기 때문에 이거 팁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취득하고 나서 어떻게 활용해야 될 건지, 그래서 일부러 역까지 걸어간 겁니다.
야, 그런 컨설팅까지 해주시나요?
아, 지금은 뭐 부동산 취득하는 게 돈만 있으면 다 취득하잖아요. 보유 단계, 출구 단계 없으면은 쉽지가 않아. 예. 고객들이 도장을 안 찍어요. <laughs> 나 같아도 안 사지. 사면 뭐 할 거야. 쉽지 않으니까. 그럼 시장 경기도 안 좋잖아요, 요즘에. 요즘에 어떠세요?
근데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그 임대 수익이 나오는 건물들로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을 구사했다라면 그게 뭐 한 열 개 됐다.
예. 음. 그렇지. 예.
그러면 이거 나중에는 하나로 몰고 싶어지거든요.
아, 몰고 싶지. 관리하다 죽어요.
예.
예.
<laughs> 그리고 내보내는데, 아, 이것저것 수리비, 또 어쩌다가 월세 안 나오고 그러면 이게 명도하고 이게 일반 매매도 골치 아프거든요.
서초구에 있는 이 건물인데, 거의 반 가격이다. 경매도 이 가격에 낙찰된 건 거의 불가능하다. 안전마진 깔고 가니까 그런 보유 단계에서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 출고 단계 전략이 생기겠죠. 여기 보세요. 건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이거 뭐,
월군생으로 돼 있는 거. 저쪽에 우리가 아까 걸어온 데 논현역.
예.
이 주변 분위기 보시면은 얘가 좀 고가 낮긴 한데 스튜디오 컴퍼니에서 이렇게 뒤쪽에는 또 주택도 제법 있어요. 요거 거의 다 신축이죠, 사실상. 예.
동네에 돈이 돌고 있다는 얘기네요.
아, 돌고 있죠. 주택과 상업용지의 콜라보. 예? 와, 이렇게. 저기 이제 아파트 메이플자이. 저기, 저기 보이네, 저기. 경부고속도로 차들 가는 거. 마침 또 휴가철이라 휴가 가는 형님들 많이 오시고, 저기 다리 보이죠, 다리.
예, 예.
저 건너가면 바로 이제 반포자이. 네네. 여기가 되게 웃긴 게 경부고속도로라는 장애물 때문에 저희가 지금 물건지까지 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가격이 말도 안 돼. 물론 여기도 지금 이 주변도 많이 오르긴 했는데,
이렇게 싸면 좋다 이거지만 저 같은 사람은 이 소유자가 왜 이렇게 경매가 이하로 던지려고 그럴까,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세상 이치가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예.
예. 벤츠 S클래스를 사는데 이천만 원짜리 차가 있는 거 아세요?
<laughs>
아세요, 모르세요? 자동차 전문가로서. 있습니다.
아, 연식이 오래되거나.
이천구 년식, 그 다음에 키로수 삼십팔만, 전손, 타이어 트레드 하나도 없는 거.
예. <laughs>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싸고 좋은 건 없어요. 그런데 물건지 거의 다 앞에 왔거든요. 오늘 박프로님 보시면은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자, 오늘 물건지 앞에 드디어 왔습니다. 어떠세요?
이게 예전에는 전부 내 집 장만하는 사람들의 로망이 이런 단독 다가구 매입하는 거 아니었겠어요?
네. 네. 다가구 주택입니다.
근데 그 저도 사실 이런 것만 이제 매입을 하고 싶어가지고 할 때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개발을 싹 해서 분양이 잘 되는 시점.
네. 그렇죠? 음.
근데 지금은 건축비도 많이 오르고.
소재지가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이에요. 대지만 오십이 점 사 평입니다.
음, 그 용도는 뭔가요?
음.
용도 지역이.
용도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인 반지하에 투룸짜리 두 세대, 이 층에 투룸짜리 두 세대, 삼 층에 쓰리룸 한 세대, 총 다섯 가구죠. 월세 나와야 되는데 주택에서 가능할까요? 가능한 물건입니다. 렌트를 하려고 리모델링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한번 들어오시면요, 지하에 대한 이슈가 많이 있는데 먼저 여기서부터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쪽에 왼쪽 방 보시면 반지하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담벼락을 기준으로 주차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갑갑하잖아요. 네, 근데 요 양쪽 사이드로 해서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요즘에 지하에 이제 뭐 집중 호우가 문제가 돼가지고 물받이 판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습니다. 옆에 호실 또 다른 호실이야. 와보세요. 예.
어? 앞에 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여기 뭐 나름대로의 특색이 있네요.
여기, 여기 나름대로의 또 특색이 있는데? 오, 그렇군요.
시- 신혼부부들 뭐 살기 딱 좋네요.
예. 여기가 일단 학군이 좋으니까 서초구라. 음.
뒤에 건물 보면 바로 똑같은 규모 사이즈, 뭐 평수는 조금 더 작아 보여요.
예. 그렇죠.
이런데 지금 두 동 지어가지고 빌라 분양 다 끝내서 해놨잖아요.
뒤에 거. 예. 네.
저기도 옥탑 다 있는데 여기가 지금 임차인들 전부 풀로 맞춰져 있는 상황.
옥탑 다 있죠. 예. 풀로 있죠.
예.
여기 뭐 지하철도 가깝고 학군이 좋으니까 부동산에 아침에 내놓으면 점심 때 가계약금 들어와요.
근데 여기 임대 시세는 대략 어느 정도 되나요?
음. 지금 임대 시세를 말씀드린 것보다 매도로 하려고 내놓은 거기 때문에 이 건물의 임대 보증금이 진짜 싸게 내놨어요.
네네.
약 한 팔억, 십일억까지 가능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높게 받으면 안 되니까 조건부로 계약이 된 상태예요. 예.
이거 대출 받으려고 탁감 받았다, 내지는 감정평가 받았다.
예. 예.
그럼 여기 얼마 정도 나오나요?
탁감은 중요하지 않아요. 책상머리에 앉아서 얘기하는 거니까. 실감 오십일억 나왔습니다. 실제 감정 오십일억.
감정평가 비용 돈 들여서 한 거죠.
아, 그럼요. 실제로 했죠. 오십일억. 왜 살 사람들이 이거 얼마냐. 왜냐면 뭐 아시다시피 이런 다가구가 아파트 대비해서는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 분이 대출도 받아야 되니까 최근에 감정받은 게 오십일억이에요.
야, 그러면 이게 여기 서초구라 투기지역이라고 쳐도 오십일억 감정에 뭐 오십 퍼센트 대출 나온다고 쳐도 이십오억 이상 대출이 나올 텐데 지금은 정부 정책이 바뀌어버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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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주택수로 되면.
하, 육억.
<laughs> 그럼 이게 건축물 대장이 주택으로 돼 있죠.
예. 주택으로 돼 있죠.
그럼 육억이면 이거 현금 다 들고 이거 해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근데 문제는 임차인들이 있기 때문에 대출 나오기는 힘들어.
음.
음, 현금이 좀 필요하죠.
네.
많이. 더군다나 육억 대출 제한에 걸려있기 때문에 난간에 부딪혀 있습니다. 사실상.
예전에는 풀대출 받아놓은 집들 대출 그냥 승계해가지고 매입하는 경우도 더러 있었거든요.
음. 네, 있죠.
요즘에도 가능하나요?
쉽지 않아요. 예, 디에스알이 강화돼가지고 쉽지 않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주택으로 접근을 하기에는 조금 타당성이 어려워 보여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음, 톰 크루즈의 영화 아시잖아요. <laughs> 미션 임파서블.
예.
이게 possible 하려면 사실상 이 주택으로 돼 있는 거 지금 대출도 임차인이 있다 보니까 비주거로 취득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현재는 건축물 대장상은 주택입니다.
음.
난이도 상당하죠. 그걸 컨설팅 해줬기 때문에 저렴하게 지금 매도가를 끊어 놓은 거예요.
그럼 비주거로 한다는 얘기는 용도 변경을 해서 팔자.
예. 용도 변경 안 하면은 쉽지 않죠. 사는 사람이 대출 레버리지 안 쓰고 이게 만약에 뭐 오십억이라고 쳤을 때 사십이억이 있어야 되는데 현금으로 취득세 말고도 쉽지 않죠.
지금 보니까 저를 부른 이유를 알겠네.
왜, 왜, 왜 또? 아,
또 이거 뭐 파는 건 판다 쳐요. 근데 사는 사람이 어떤 수익이 나야 살 거 아니에요.
아, 아,
그, 그 출구 전략도 다 좋다 쳐.
음.
근데 이거 그대로 주택 용도로 써서는 별 의미가 없을 거예요.
네, 의미는 없어요. 음, 음,
옛날 초창기 사실 그 뚝섬이나 성수, 또 요즘에는 점점 퍼져나가서 무슨 송정동, 신당동까지도 이어져 나가잖아요.
음. 성수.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컨셉 같아요.
여기 주차도 두 대가 가능합니다. 보시면 실제로 대장상.
이게 경부고속도로 이슈 때문에 벌써 지금 시세가 더 오르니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가장 저평가된 시점이 아닐까.
지금 양재에서 여기 앞에 경부고속도로 지나가지고 노원까지 가는 거 칠월 일일 날 일단 좀 가시화된 구체적인 발표가 있어서 좀 들썩거리고는 있어요.
대표님 단도직입적으로 그리고 그래서 얼마까지 가능해요?
네. 감정가 오십일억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얼마까지 협의 가능합니까?
삼십억대 가능합니다. 땅값도 안 돼. 여기 주변 아무리 못해도 막 일억 삼백, 팔백 이래요. 이거 경매로 해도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매매는 이거 그대로 새 끼고 섞어버리면 용도 변경이니 뭐니 이게 명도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 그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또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명도 해드릴까요?
해주셔야죠.
하... 명도 해드리고요. 명도 해드리고 용도 변경하는 조건으로 삼십억대 맞춰드리면 가계약금 넣으실 겁니까 지금?
예. 예. 나 다주택자잖아.
다주택이에요.
대표님 오늘 덕분에 여기 임장 잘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도 한 수 배웠습니다.
네.
이게 경매만 보다가 급매 물건 일 년간 작업한 물건을 보니까 야, 이 노하우 만만치가 않네요.
쉽지 않아. 네.
제가 오늘 싹 빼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다 오픈을 안 해주신 것 같아.
이게 지금 거의 뭐 오십억 수준인데 삼십억대까지 금액을 낮췄어요.
예. 예.
대출이 진짜 풀대출 나게 되면 이 임차인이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십오억까지 갑니다.
주택으로 계산을 해도 예, 예.
주택으로 해도. 근데 지금은 현재는 육이칠 대책 이후로 주택, 주택인 상태에서는 육억까지밖에 대출이 안 나오니까 결론은 뭐냐. 비주거로 용도 변경해주는 조건으로 매매를 하고, 그럼 사는 사람이 취득세에 대해서 뭐 단점이 없잖아요. 법인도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활용할 건지 아까 박 프로님이랑 말씀 나눴는데, 저는 이제 레지던스로 월세 이상의 수익을 누리다가 워낙 싸게 샀잖아요. 그냥 뭐 일억 싸게 산 게 아니니까 오 년 후나 십 년 후에 뚜껑 열어놓으면 어떨까요? 그냥 현 시세로 팔아도 이십억은 먹고 들어가는데 요 앞에 건물 있거든요. 개발을 하려면 이 주택을 끼지 않고는 쉽지 않다. 어떻게 보면은 표현이 좀 그런데 아, 공동 개발할 수 있는 알바끼 형태의 또 건물이 될 수 있지 않나. 난 솔, 솔직히 다 필요 없고 여기 물릴 자신이 어느 정도는 있어요.
야생이네, 야생.
늘 사람이 지금 많아. 사실은 많아. 예?
아, 이거 막말로 대출 받아서 세 다시 맞춰도 돈이 남아버리는 거 아니에요?
예. 일반 월세로 맞추는 것보다 단기로 촤촤착 촤촤착 돌리는 거 있잖아요.
예.
아까 말씀드린 레지던스 광고 잘해가지고 아고라라든가 성형외과 여기 여기 사거리에만 삼십 개 있어요.
예.
압구정, 청담동, 신사동, 그쪽 논현동까지 해서 요, 요, 이 지도 검색을 해보면은 성성, 성성, 성성 다 성형외과예요. 예.
근데 이런 정보 최초로 오픈하다가 너도, 야, 나도 그렇게 할 걸 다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제 거의 경매가 수준이라고 해서
경매가 이하, 이하.
그러니까 혹해서 왔는데 과연 뭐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럴까 해서 봤는데 장단점이 있긴 있네요.
예. 솔직히 주택수에 포함 안 되고 대출 나오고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임차인들 풀로 있는데 명도 해줄 수 있어요? 매도인이?
아, 그건
중개인이 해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줘? 할 수 있어요, 솔직히?
만만치 않다.
아, 표정 보세요. 다 얘기 돼 있어. 아, 형님 나가세요. 다 돼 있어요. 다 거죠. 다 나가시고, 아, 이사 날짜 잠과 동시에 새로 사시는 분은 세팅하면 돼요. 어떻게 꾸며가지고 수익을 낼 건지. 솔직히 요즘 상가 경기 안 좋지 않아요?
이게 다 부익부 빈익빈 아니겠습니까?
의식주 중에 잠은 자야 돼, 안 자야 돼?
자야죠.
한국에 왔을 때 어디서 잠을 자야 되지? 아, 논현역 사거리 거기서 캐리 끌고 와서 잔다. 자서 얼굴 좀 이쁘게 한다. 그런 분들 또 올 수 있고, 또 단타로 사용하실 분들 활용도 너무 많아요. 대신에 관리를 좀 잘해야겠죠. 이런 부분은 저희가 현재 한 두 개 정도 건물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런 형태를 주택을 비주거로 만들어서 레지던스로 일반 월세보다 훨씬 고수익을 지금 누리고 있는 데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노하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 추천 주신 물건 잘 봤습니다.
예.
근데 이게 뭐 사실 다 허물고 개발하는데도 비용이 좀 들 텐데 가장 비용을 최소화해서 리모델링하는 방안, 그런 거에 대한 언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옆에 건물 보이세요?
네네.
그 정도까지 증축 가능합니다. 보이시죠? 그러한 방안도 있고요. 사실 뭐 멸실해가지고 신축하는 게 제일 좋긴 하지. 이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현재 있는 거를 잘 활용해가지고 임대 수익을 극대화한다. 자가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아니면은 뭐 임차인 중에 여기 주변 보시면 통사옥으로 쓰시는 회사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발굴하실 수가 있고, 결론은 뭐냐, 땅 가격 정말 땅 가격도 안 되는 걸 이걸 사가지고 토지 오십이 평이에요. 평당 칠천만 원 전후니까 가지고 계시고 잘 보유하고 계시면 어떨까요? 돈 되겠죠. 법인도 눈여겨보셔야 되고, 법인도 취득할 수 있다니까 취득세가 사 점 육밖에 안 돼요. 사옥을 쓰세요. 팝업 스토어를 쓰세요. 아, 여러분들 강남에 이거 지금 삼십억대에 가져간다? 길 건너 아까 반포자이 있었죠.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보다도 못해. 아, 내가 또 주머니를 뒤지기 전에 <laughs> 연락 주시고요. 우리 오늘의 경매는 경매 물건 소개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매 물건도 소개합니다. 급매 물건 찾으시거나 파실 분들 위에로, 위에 보이시죠? 전화 주시고요. 더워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엄청 달려가는 오늘의 경매입니다. 오늘 특별히 오신 박프로님 감사드리고요. 추천과 구독 잊지 마시고 이 물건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오늘의 경매 이하성 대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부동산 경매 칠월 특강 드디어 시작합니다. 현직 실전 고수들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해 드릴 텐데요. 영상 하단에 링크 참고하시고 서둘러 주세요.